이쪽 맞습니까? 아, 예. 오늘 처음 오는 게. 네, 거제도 망산에 왔습니다. 아, 명사 쪽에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명사 쪽에서 한 사십오 분 걸려서 망산까지 삼백구십칠 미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백코스 하겠습니다. 야, 저기가 무슨 해수욕장이라고 아까?
명사.
그렇지, 명사. 명사 해수욕장.
저건 저구항.
저구항, 그렇지. 야, 공부 잘했겠다. 학교 다닐 때 막 하나를 들으니 열을 헤아리고.
옛날에는
이렇게 억세? 억세, 억세? 아이 참네. 야, 와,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가 있나. 세상에, 세상에. 와, 세상에. 와, 세상에, 세상에. 바다가 아름다운 이유는?
좋아.
그래, 섬이 있기 때문이다.
거제도 남단 망산에 올라보니 정말로 통일이 되어서 북한 사람들도 이런 풍경을 같이 공유하기를 희망해 봅니다. 이순신의 그 나라 사랑 정신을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그런 망산 여행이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망산에 처음 올라와 봤습니다. 어, 오면서 힘들었지만 좋은 경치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여기 망산의 망자가 무슨 망자인가 싶었는데 고려 말 때 왜구를 지키기 위해서 주민들이 망을 보던 곳이었답니다. 나라를 지키고 통일을 이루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멋진 장면이 우리나라에 있었다니. 어, 다시 할게요. 이렇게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망산에 오르니까 아, 이런 경치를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깝습니다. 이런 경치를 우리 북한 동포들도 같이 보고 우리도 북한의 좋은 절경을 보기를 희망합니다. 화이팅!
지금 여기 다도해를 보니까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빨리 통일이 되어서 우리도 금강산, 백두산 걸어서 가고 싶습니다. 통일이 빨리 되기를 기원합니다. 화이팅!
좋은 경치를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주신 어, 우리 KOPE 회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이 바랄망자가 참 그 우리 염원을 많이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통일, 평화 통일 희망합니다. 화이팅!
네, KOPE 오늘 어, 거제도 망산에 왔습니다. 통일을 바라는 마음으로 또 평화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그런 멋진 기분 좋은 산행을 오늘 했습니다. 어, 빨리, 하루라도 빨리 우리나라가 평화와 통일이 예, 다가오기를 기원합니다. 망산에 가다! 평화 통일 화이팅! 셋. 아이고, 잘 나온다. 고생이 많군 자식. 아, 야외 취사장.
예. 야. 그 많이 수용하자면 이래 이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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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밖에 없죠.
그죠? 많이 수용하자면 그때 많았을까?
자, 손 흔들어 주세요.
내 때 내가.
와, 와.
와, 황금 돌판이네.